안녕하세요, 카일입니다. 막상 백엔드 개발자가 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혹시 이게 내 적성에 맞을까? 걱정이 되시지는 않으시나요? 제가 온라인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백엔드 개발자가 되기 위한 로드맵, 배워야 할 language나 프레임워크 등을 가르쳐주는 것들은 있는데 어떤 성향의 사람이 백엔드 개발자랑 잘 어울리는지에 대한 영상을 많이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미술이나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창의력이 굉장한 필수적인 조건 중에 하나잖아요. 이제 그렇게 개발자, 백엔드 개발자도 필수적인 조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이런 조건들은 어떤 지식보다 내 안에 그런 성향, 내가 갖고 있는 그런 기질들에 더 가깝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예술하시는 분들이 창의력이 없는데 예술적인 지식만, 어떤 역사적인 지식들이 막 이렇게 많아요. 그렇다고 예술을 잘하게 될까요? 아니죠. 창의적인 부분들이 그런 밑바탕이 되어야지만 좋은 예술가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제 그렇게 마찬가지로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5가지 체크리스트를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내가 백엔드 개발자를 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돈을 들이기 전에 내가 이 성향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이 성향을 길러낼 의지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디테일에 민감하다입니다. 이거는 세 가지 이유에서인데요. 첫 번째로 백엔드 개발자들은 이제 보안을 많이 신경을 써야 되고, 두 번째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고, 세 번째로 성능에 굉장히 민감해야 됩니다. 자, 보안 같은 경우는 이제 백엔드 개발자는 굉장히 민감한 데이터를 다루게 될 경우가 많아요. 뭐 예를 들어서 금융거래 정보라든지 아니면은 SNS의 개인적인 정보라든지 이런 게 유출이 되면 큰일 나잖아요. 그래서 그 유출이 될 수 있는 경로, 사람들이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경로들을 다 차단을 해가지고 면밀히 어떤 경로로 들어올 수 있을까 파악을 한 이후에 차단을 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. 미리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안정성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카톡에서 이슈가 생기면서 전 국민이 소통하는데 혼란을 겪었던 적이 있었잖아요. 이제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서비스인 만큼 이제 안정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어떤 부분에서 이슈가 생길 수 있는지, 어떤 부분에서 에러가 확 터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살핀 다음에 그런 부분들의 대책을 마련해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능입니다. 자, 백엔드 개발자가 되면은 나중에 1000만 개, 1억 대 이상의 데이터를 다뤄야 할 때도 있는데요. 그런데 데이터가 많다고 해서 서비스가 느리면 안 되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그런 금융 앱이 있는데 거기서 뭐 이렇게 데이터를 로딩하는데 매번 로딩하는데 10초 이상이 걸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답답해서 그 앱 못 쓰시잖아요.
이제 그만큼 그 많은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은 최적화해가지고 제일 빠른 속도로 유저들한테 보낼 수 있을지, 이런 것들을 최적화하는 그런 세세한 그런 작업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디테일에 민감한 게 중요합니다. 자, 두 번째로 문제 해결 능력이 탁월하다입니다. 이제 개발을 하다 보면은 너무나도 많은 그런 기술적인 난관에 부딪히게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퍼포먼스가 굉장히 느려졌습니다, 서버가. 그런 경우 이제 query를 뭐 이렇게 최적화한다든지 그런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, 아니면 DB 스키마를 바꾼다든지, 아니면 코드에 완전 다른 알고리즘을 사용한다든지 등 굉장한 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그 문제를 바라볼 수가 있고 해결 방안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거기서 어떤 방법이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지 좀 이렇게 면밀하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방안 A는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굉장히 좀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방안 B는 조금 덜 걸리지만 빠르게 적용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까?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하면서 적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서비스를 운영하다 보면은 이슈들을 불가피하게 만나게 될 때가 있는데요. 이제 저희 서비스를 고객이 비용을 지불하면서 사용하는 서비스인 만큼 저희가 그 이슈가 발견이 되었을 때 빠르게 빠르게 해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문제의 솔루션을 빠르게 적용해서 이제 고객한테 원활한 서비스를 다시 제공해 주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꼽았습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인내심입니다. 진짜 인내심이 여러모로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제 문제를 만났을 때 때로는 바로 해결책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굉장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뭔가 또 안 돼. 그래서 다른 방법을 또 찾아봐야 돼요. 또 다른 방법을 적용해봤는데 또 여기서 이슈가 다른 데서 이슈가 터지고 그래요. 이제 그럴 때 끝까지 진짜 포기하지 않고 그 문제를 잡고 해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물론 나 혼자 끙끙 앓고 있으면 안 돼요. 그럴 때 이제 뭐 상사한테 가가지고 물어볼 때도 있어야 되고, 그렇지만 어떻게 해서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게 백엔드 개발자의 중요한 기질 중 하나입니다. 그래서 끈기 있게 인내하면서 끝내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개발을 하다 보면 또 이슈가 많이 발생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? 제일 어려울 때는 그 이슈가 언제는 발생하고 언제는 발생하지 않을 때예요. 이제 그럴 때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막연할 때가 많은데, 그럴 때일수록 진짜 인내심을 갖고 끝까지 이 테스트 해보고 저 테스트 해보고 여기서 에러 나나 저기서 에러 나나 하면서 해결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로 협업 능력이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요. 백엔드 개발자로 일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stakeholder들이랑 일을 하게 돼요.
Frontend 개발자는 물론 디자이너 그리고 PM들이랑 같이 일을 하게 되는데요. 이제 그럴 때 만약에 이슈가 발생했을 때 깔끔하게 자신의 잘못이면 그런 인정하는 그런 태도도 필요하고, 그다음에 정확하게 어디서 이슈가 발생했는지 커뮤니케이션 하는 부분도 필요하고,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빠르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그렇게 좀 협업하면서 다른 사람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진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리고 특히 백엔드 개발자는 frontend 개발자랑 가장 많이 소통을 하게 됩니다. 이제 그럴 경우 이제 API는 이만큼 준비됐는데 프론트는 어느 정도 준비됐는지 좀 이렇게 진행 상황 같은 것들도 서로 공유를 하고, 그다음에 API 문서 이런 것들도 어떻게 만들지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좀 은둔형으로 나 혼자 이렇게 개발하는 그런 스타일한테는 좀 맞지 않다. 그래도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게 중요하다. 완전히 외향적이진 않아도 괜찮지만은 그렇게 커뮤니케이션 기본적인 능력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거를 배우는 거를 또 좋아해야 됩니다. 아니 뭐 좋아하진 않더라도 그냥 무조건 좀 해야 됩니다. 왜냐면은 백엔드 개발자가 되면은 이제 뭔가 이 정도 알았다 하면은 될 줄 알았지만은 그러면은 뭔지 아세요? 모르는 게 더 많이 생겨요. 뭐 API를 개발을 하다 보면은 이제 최적화하는 것도 배워야 되고, 그리고 최적화를 조금 할 줄 알게 되면은 또 인프라 AWS 같은 거에 대해서 배워야 되고, 또 그거를 하다 보면은 이제 보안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. 등등 거기서 계속해서 뻗쳐나갈 수 있는 가지들이 굉장히 많은데, 근데 진짜 탁월한 백엔드 개발자가 되려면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식을 쌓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게 계속해서 성장하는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모르는 부분에 빛을 계속 밝혀줘야 됩니다. 그렇게 모르는 부분을 채워가고 새로운 것들을 끊임없이 배워갈 때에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그런 백엔드 개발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것들을 배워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가기 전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. 제가 지금 많은 분들이 백엔드 개발자가 되고 싶으신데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근데 프로젝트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걸 알고 있어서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요. 자, 자바랑 스프링으로 만들 수 있는 backend API 프로젝트인데요. 17개의 섹션 커리큘럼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, 이제 실제로 실무에서 일을 할 때 디자이너분들한테 디자인을 받고 요구사항을 도출을 하고 API 문서를 만들고 실제로 개발을 하게 되는데요. 이제 그 모든 과정을 다 담았어요. 그런데 이 프로젝트를 만들 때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냥 코딩을 따라치기만 한다면은 실력 향상이 전혀 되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. 개념을 배울 때는 따라서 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뭔가 스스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이렇게 나눠 놨거든요.
그래서 이 모든 과정이 끝나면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backend API를 직접 만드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길 수 있도록, 그리고 혼자서 뭔가 프로젝트를 하고 싶을 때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길 수 있도록 장착시켜 드리려고 모든 초점을 맞췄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진짜 어려운 고민들을 좀 듣고 좀 해결해 드리고 싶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진짜 책 한 권 살 수 있는 거, 커피 3잔 마실 수 있는 값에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밑에 신청서 제가 남겨둘 테니까 이름이랑 이메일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오늘 좋은 백엔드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갖춰야 될 그런 성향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은, 첫 번째로 디테일에 굉장히 민감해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로 문제 해결 능력이 탁월해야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인내심을 가지고 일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. 네 번째로 협업 능력이 좋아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 새로운 거를 계속해서 배워나가는 그런 태도가 필요합니다. 자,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이 밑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